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같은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읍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은 공기 좋은 전원마을에 위치하면서 경기 광주 시내까지 3km 정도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현재 5세대 중 2세대가 남아있으며 영상세대 기준 대지면적은 도로지분을 포함하여 102평, 실내 면적은 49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거실 2개와 주방, 그리고 침실 3개와 욕실 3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제반시설은 LPG 벌크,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을 사용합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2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마당은 잔디 정원으로 꾸며져 있으며 나무 펜스와 조경수가 둘러져 있어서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잔디 중간에 디딤돌을 설치하여 비오는 날에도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거실창으로 나오시는 곳은 합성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인테리어에 우드톤 강마루가 시공되었습니다. 거실 공간이 넓었으며 한켠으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잔짐 보관에 용이해 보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으로 설계되었으며 기역자 구조입니다. 6인용 식탁을 놓고도 넓은 주방이어서 동선이 편리했습니다. 주방 쪽으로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있어서 쾌적한 주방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하고도 공간이 넓어서 활용도 있는 다용도실이 될 것 같습니다.
2층은 거실과 마스터룸을 포함한 침실 3곳, 욕실 2곳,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침실이 2층에 모두 있는 만큼 2층 거실은 1층 거실만큼이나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뒤에 보실 마스터룸만큼이나 사이즈가 넓었습니다. 2층 두 번째 침실입니다. 다른 침실에 비해 사이즈가 작았지만 침대와 책상 정도를 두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2층 공동욕실입니다. 샤워부스 공간이 나뉘어져 있어서 양변기와 세면대 공간은 건식으로 이용 가능하며 욕조 공간과 샤워 공간이 나뉘어져 있는 것도 청소에 용이해 보입니다. 마스터룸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마스터룸답게 넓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안쪽으로는 화장대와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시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최근 1억 1천만 원 인하되어 7억 8천만 원에 분양 중입니다. 단지 내 대가족을 위한 방 5개 주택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하러 나오세요. 지금까지 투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